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침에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에 좋은 습관 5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아침은 하루를 시작하는 중요한 시간이죠. 그런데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간단한 건강 팁이 있다는 사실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 첫 번째, 혀 운동으로 뇌를 깨우기. 혀를 입안에서 돌리거나 위로 쭉 늘리면 뇌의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. 아침에 2, 3분만 혀 운동을 해보세요. 뇌가 더 빠르게 깨어납니다. 두 번째, 아침에 차가운 세수로 피부를 깨우기. 차가운 물로 세수를 하면 피부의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줍니다. 시원한 물로 간단히 세수해 보세요. 세 번째, 아침에 사과 식초 한 술로 소화 촉진하기. 공복에 사과 식초를 한 술 마시면 위장 건강을 돕고 소화를 촉진시켜줍니다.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습관이에요. 네 번째, 아침 햇볕 10분으로 세로토닌 생성. 아침 햇볕을 10분만 쬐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. 세로토닌 생성에 도움이 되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지죠. 다섯 번째, 커피 한 잔에 시나몬 넣기. 커피에 시나몬을 넣으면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력도 강화됩니다. 시나몬은 항염 효과도 있어 건강에 좋답니다. 이렇게 아침에 간단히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습관 5가지를 소개했어요. 지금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. 건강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